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못 내어 쫓는 거죠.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런 권한이 없으십니다. 아버지의 명령 위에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죠. 아버지의 명령 밑에 존재하시는 분이죠. 38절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이 아니다. 내 뜻이 아니다. 내 뜻은 아버지 뜻 속에 있는서만 존재하는 거죠. 아버지 뜻 속에서만 존재하는, 아버지 뜻 밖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라는 개념을 설정하는 거죠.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뜻 밖에도 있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포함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포함하지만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포함 플러스 알파입니다. 이런 사실은 계시록에 잘 적시되어 있습니다. 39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했어요. 나를 보내신 이는 누구예요? 아버지죠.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뜻이라는 건 will, 의지를 얘기하고, 의지라는 거는 planning plus act입니다. 그러니까 뜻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존재한 누구에게나 최고의 어떠한 가치를 완수하기 위해서 세우는 전체를 뜻이라고 하고, 그것을 다른 말로 의지, wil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will이라는 의미의 단어는 다시 뜯어보면은 계획과 행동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계획과 행동이 있는 것을 의지라고 할 때, 여러분은 인생에서도 계획이 서 있고 그 계획대로 행동하느냐인 거죠. A라는 집사가 아침 9시에 교회를 가려고 나오다가 전화를 받습니다. 김 집사야, 이쪽으로 오면 안 되냐? 나 예배 가야 되는데. 예배는 저녁 예배도 있고 그 다음 예배도 있지 않냐? 그게 뭔데? 세상 끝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세상 끝. 세상 끝은 뭐예요? 세상의 부귀고 세상의 돈이고 세상의 권력이고 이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이 사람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것은 오후 예배를 가도 되고 저녁 예배를 봐도 되고 이것이 더 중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것은 뭐예요? 세상 끝이죠. 그러면 이 김집사라는 사람은 아침에, 아니요, 그날 저녁에 무슨 계획을 짰습니까? 플래닝을 했습니까? 나는 내일 아침에 9시에 출발해서 교회에 11시에 예배를 보겠노라고 계획을 짰죠. 누가 짰어요? 자신이 짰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짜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왜? 자신이 짠 걸 자신이 어긴다면 이것은 화인 맞은 자죠.
이 세상 사람들이 제정신으로 돌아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언제든지 anyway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세상에서 추구하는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설정되고 지금 하려고 하는 가치는 무참히 뒤로 번져지고 내버려지는 거지요. 그것이 제정신이고 그게 사람이냐고요. 의지라는 것은 계획과 행동이 있을 때 의지를 얘기합니다. 그것이 뜻이라고 옮겨간다면은 하나님의 뜻을, 다시 본문 말씀 보면 이렇게 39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계획이 있고 2차원적 플래닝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너무 actor다 이거 actor. 한치의 변화도 없어요. 김 집사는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의지가 없다는 거죠. 의지는 뭐 의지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행할 의지가 없다는 것은 아버지의 뜻을 어떻게 행하겠습니까? 그렇게도 세상 가치에 그렇게 놀아서 이 육체를 망령되이 운영하는데 어떻게 아버지의 가치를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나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합니다. 이렇게 해요. 의지를, 아버지의 의지를 행하려 합니다. 그럼 아버지의 의지가 뭡니까? 플래닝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2차원적 사유가 있어야 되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고 창세 이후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니겠는지요? 그 메시지를 act 행하는 것은 누구예요? 행하는 것은 아버지의 능력을 받아 아버지의 지혜를 받아서 우리 body가 있어야 되는 거죠. 육체가 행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만이 아버지의 의지는 구현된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어요. 뜻은 이루어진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구원받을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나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다. 이게 그리스도의 양식입니다. 이게 그리스도께 필요한 양식이에요. 다른 양식이 뭐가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밀 빵이 필요하겠습니까? 생선이 필요하겠습니까? 세상의 부귀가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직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본인 존재의 절대적 가치이고 미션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쩌면 태어날 때부터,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 어쩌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뜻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귀한 가치, 이 귀한 도전을 세상 것과 바꾸어서 하찮게 버리는 어리석은 아둔한 중풍 들린 사람이 되지 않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coughs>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성을 일목요연하게 <coughs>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아무리 이 훌륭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해도 우리가 마음문을 열지 않고 우리가 태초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진리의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수가 없고 진리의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수 없다면은 이 말은 꽹과리 소리와 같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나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이죠. 이게 우리 아버지의 뜻입니다. 아버지의 뜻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이렇게 씁니다. 하나도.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이렇게 얘기는 뭐예요? 하나도라는 건 주신 어떠한 가치성, 어떠한 구연성이 있는데 거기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온전히 이 뜻입니다. 온전히, 퍼펙트하게, 온전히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입니다. 다시 살린다는 것은 여러분 두 가지 의미를 해석해야 됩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지금 이 상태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얘기하는 영생을 생각하십니까? 그건 아니 됩니다. 현대 과학에서도 그건 안 되고요. 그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기독교인들이 욕먹는 것들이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100% 순도를 가진다면은, 100% 순전성을 가진다면은 썩지 않습니다. 근데 100%가 아니죠. 우리는 모든 몸에 엄청난 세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부터 그 세균들은 왕성히 작용을 해서 우리 몸을 썩게 만듭니다. 진정하게 퍼펙트하게 내 몸에 세균이 없다면 내 몸은 썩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한 사실을 아시는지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린다는 건 썩어질 몸에서 변화시킨다 이 뜻이에요. 썩어질 몸에서 변화시킨다. 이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아버지 양자됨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분들은, 진리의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분들은 이 몸이 변화체가 된다. 이게 변화체가. 누구의 능력으로? 아버지의 능력으로. 그 변화체가 어떻게 된다는 과학적 논증은 없어요.
요즘 세상에도 그런 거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만은 유발 하라리도 얘기했고 에드워드 윌슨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냐 하면은 인간이 앞으로 두 종류로 나눠질 것 같다. 어떤 종류? 지배받는 인간과 지배하는 종류로 인간으로 나눠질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메커니즘은 뭐냐? 이 AI, 이 홀로그램을 통한 인간의 엄청난 이 과학과의 접목을 통해서 사이보그 이상의 능력을 가지서 인간은 지배받는 자와 지배하는 자로 나누게 된다. 이걸 저는 그 유발 하라리나 그런 사람들이 얘기한 거에 못지않게 하나님의 섭리가 그 안에 있다는 사실을 저는 깨우침 받은 바 있습니다. 종국에는 지배하는 인간과 지배하지 못하는 인간의 사이에 완벽함이 이루어진다. 이것은 아버지의 의지입니다. 아버지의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죽은 자를 살리신다. 죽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린다. 이것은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목숨을 가지고 있죠. 살아있는 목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목숨이지만 여기에다 다시 살려준다. 어떤 육신으로? 썩지 않을 육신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죽은 영혼이라는 것은 육체를 잃어버린 영을 얘기해요. 육체를 잃어버린 영들을 얘기합니다. 육체를 잃어버린 영, 죽은, 이 세상에서 얘기하는 죽은 거죠. 이 세상에 생물학적 사망이 된 자들, 그들의 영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제단 아래에서 지금 신원을 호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계시록 6장에 넷째 인을 때, 넷째 인을 뜻입니까? 다섯째 인을 뜻입니까? 육체를 잃어버려서 하나님 제단에서 흰 두루마기를 받고 기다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존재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붙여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육체 안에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있고 육체가 없이 존재하는 존재자가 있어요. 그걸 같이 봅니다. 그래서 다시 살린다는 의미는 썩어질 육체가 썩지 않을 육체로 다시 살린다는 얘기고, 육체를 잃어버려서 하나님 제단에 있는 그 영을 육체에 다시 덧입혀준다 이 뜻이죠. 그것도 다시 사는 거죠. 산다는 개념은 그 개념입니다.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 예수 그리스도의 미션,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은 뭐냐? 아버지의 의지는, 뜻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모든 자를 완벽하게 잃어버리지도 않고 하나도 손실됨이 없이 퍼펙트하게 다시 살리는 그 일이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으시냐 이거죠.
이 사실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돼서 우리에게 주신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것을 안 믿는다면은 의미가 없는 거죠. 왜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느냐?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액세서리 효과라고. 액세서리 효과. 세상을 사는데 적당히 액세서리를 하고 다닐 때 경쟁력은 안 하고 다니는 사람보다는 우선하죠. 그 가치는 있을 수 있으나 어떤 사람의 얘기 말따나 청명에 죽으나 한식에 죽으나 죽는 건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그 앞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40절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다시 정리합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 명쾌하게 정리를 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마지막 날은 계시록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날은 계시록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날이 알고 싶습니까? 어리석음입니다. 어리석음. 그 날에 대해서 완벽하게 아는 사람은 그 날에 대해서 그렇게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단 뭐를 궁금해합니까? 내가 그날을 얼마나 잘 완수하고 그날을 얼마나 잘 향유할 수 있는가의 염려가 있지, 그날은 언제인가 염려에 있지 않습니다. 어른이 돼서 명절은 그렇습니다. 신앙에서 어른이 되면은 내가 완벽하게 다시 사는 조건이 되어 있는가라는 데 맞춰져 있지, 그날이 언제인가 라고 하는데 맞춰져 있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을 통해서 태초의 그 고귀함을 공유하고 이 공유된 게 향유되는 순간 그리스도의 사역, 우리 아버지의 의지, 우리 아버지의 뜻은 조금 더 빨리 완수되지 않나, 이루어지지 않나, 이렇게 감히 믿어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